아, 그러니까 본인이 이상하다 뭔가가 막 끌리고 어, 그쪽으로 뭔가 가고 싶고 막 힐러 쪽이 마음이 가고 막 그렇잖아요.
네. 네.
그렇다는 거는 뭔가 어렴풋이 느끼는 거예요.
네네.
봄이 오는 것 같아. 저 멀리는 있지만 그래도 얼음 밑에서 뭔가 모르지만 뭔가 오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하게 느끼고 자기가 원래 했었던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런 끌림이 있어요.
네. 네. 아.
아니, 이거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쭉 나열하셨던 뭐, 뭐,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에너지 작업들. 예, 그것들은 어, 아니에요, 아직은.
네.
예, 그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그냥 약간 유혹하는 것들이에요.
아.
그 속에는 어, 별게 없어요. 본인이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런 도구 같은 거는 두 번째고요.
네. 네.
그건 나중에 내 것을 쓸 때 그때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
네.
지금 자기 단계로 봤을 때는 기다려야 돼요. 그냥 지금 상태로 좀 더 숙성이 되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뭔가가 드러나요.
아니, 네. 네.
그러니까 뭔가가 오고 있는 건 맞는데 지금 자기가 막 이렇게 마음이 일어나는 것들은 약간 사느라고 너무 힘들었어.
네.
아유 나 고생 많았어. 이제 난 내일을 찾아갈 거야. 이런 조급증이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해야 될 거는 기다리는 거예요. 조금 더 숙성돼야 돼요. 아직 이월 중순이에요. 삼월 중순이 돼야 꽃이 꽃망울이 맺기 시작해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돼요.
어.
근데 이제 마음이 가는 것들에 대한 공부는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공부가 뭐가 돼야 되냐면은 그 왜 진짜 원리나 진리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이치를 알아야 돼요. 그 도구를 알면 뭐해요. 내가 가진 거 내놓을 게 아직 덜 익었는데 맞잖아요. 롤스로이스가 있으면 뭐해. 나는 아직 연수가 덜 끝났는데. 정말 이치를 알아야 돼요.
네.
세상 이치를, 삶의 원리 이런 거 있잖아. 인체가 도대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삶이 어떤 방향으로 돌아가는지 큰 그림에서 봐야지 작은 것들을 다 대입시킬 수가 있지.
네. 네.
작은 거 하나 가지고는 큰 그림을 못 봐요. 그러면은 그릇이 작아져요. 그게 있잖아. 어떤 방향인지를 방향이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그게 구체화돼야 돼요.
네.
내가 왜 요리를 할 때 된장찌개, 잡채 이러면 머리에 탁 나오잖아.
네.
이것처럼 자기 안에 자기 것이 이렇게 딱 매뉴얼화돼 있고 숙달돼 있어야 어떤 도구를 쓰든지 착착착 꺼내놓을 수 있지.
네.
그러면 뭐 가스레인지에 하든지 뭐 일회용으로 하든지 연탄불에 하든지 뭐든 다 해낼 수 있잖아. 근데 지금 그 연탄불이니 가스레인지니 휴대용이니 그런 게 필요가 한 게 아니잖아. 그죠? 어쨌든 지금 자기는 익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그것이 좀 있으면 드러날 거거든요.
그쵸.
꽃망울이 안에서 맺혀서 올라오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마음이 막 곰실곰실거린단 말이야. 그게 좀 드러날 때까지 좀 더 기다리고 자기가 지금 정도로 가려 그러면은 해야 되는 공부는 원리를 공부해야 돼.
네.
이치를.
근데 자기가 힐러가 되려 그러면 인간에 대해서 알아야 돼.
아.
내 안에 알고 있는 것들이 무르익어서 나오기도 하지만 거기에 보탬을 주려 그러면은 지금의 인간 세상에 대해서 알아야지.
네. 그쵸, 그쵸.
그러면 전문가들은 인간을, 인간의 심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어느 방향으로 자기가 관심이 가는지 관심도에 따라서 다르지. 그죠? 부부관계에 대해서 자기가 힐러가 되고 싶다. 아니면 병에 대해서 힐러가 되고 싶다. 그 고통의 원인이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 그게 지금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될 진짜 길이라고. 힐러가 무슨 누구한테 기술 하나 배워갖고 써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 안에 자기를 이끌어가고 있는 자기를 믿고 기다리면 거기서 다 안내해요.
네. 네.
그러니까 누에가 나비가 되고 싶다고 하루에 세 끼 먹고 풀잎 위에서 하루 종일 달린다고 나비가 되나? 때가 돼야 나비가 되지. 그거 우리가 막 인간이 막 애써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내 그 유전자에 저장되어 있어요. 이렇게 누에가 나비가 되는 과정이 그 누에의 유전자에 저장되어 있어요.
네. 네.
때가 되면은 그것이 작동하게 되어 있잖아요. 인간도 똑같아요.
네.
인간도 안에 유전자에 저장되어 있다가 때에 이르면 이게 작동하게 되어 있어요. 물을 주는 게 그거야. 세상을 보고 먹고 자고 느끼고 싸우고 갈등하고 울고 그 모든 게 영향이에요. 네, 그게 영향이지. 다른 게 뭐가 있어. 그러면 다른 거 하고 살지 뭐하러 인간이 어, 이 아까운 시간에 그거 하고 살겠어. 그게 꼭 필요하니까 그거 하고 살지.